자, 오늘은 예전 LED 바 영상에서 몇몇 분들이 RGB LED 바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RGB LED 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반적인 LED 같은 경우에는 LED 칩의 색깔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전원을 키면 흰색이면 흰색, 파란색이면 파란색, 빨간색이면 빨간색만 빛이 나오는 LED 바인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전선 두 개만 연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원을 연결하면 고정되어 있는 색깔을 비추는 것 뿐이죠. 그런데 RGB 같은 경우에는 LED 칩 한 개로 여러 가지의 색깔을 표현해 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작동을 시켜 볼까요? 자, ON을 누르면 켜지고요. 빨간색, 녹색, 파란색. 자, 기본적으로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으로 변경이 가능하고요. 뭐 여러 가지 색깔로 변경이 가능은 합니다. 지금 변하고는 있는데 카메라로는 잘 담기진 않네요. 흰색, 빛의 양을 조절할 수가 있고요. 색깔을 자동으로 변경도 할 수 있고요. 껌뻑껌뻑 켜졌다가 꺼졌다가 켜졌다가 꺼졌다가 이런 식으로도 변경이 가능한 LED 바인데요. RGB LED 바의 말뜻은 R, red고요. G, green, B, blue입니다. 빨강, 초록, 파랑이 빛의 3원색이죠. 이 세 가지 색을 조합을 해서 여러 가지 색깔로 변형이 가능합니다. 세 가지 색깔을 섞으면 흰색이 되고요. 여러 가지 빛의 강도에 따라서 다양하게 변경이 가능하도록 만든 게 이 RGB LED 바입니다. 자, LED 칩을 자세하게 보면 점이 3개가 찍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화면에서 9시 방향이 빨간색이고요. 6시 방향이 green, 위에 12시가 blue입니다. 한번 켜볼까요? 빨간색은 9시, 초록으로 바꾸면 6시 방향의 LED에 불이 들어오고요. blue로 바꾸면 12시 부분에 LED의 칩에 불이 들어옵니다. 흰색을 표현하고 싶다 하면 파란색과 빨간색, 초록색이 동시에 불이 들어오면서 흰색으로 표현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눈에는 지금 잘 보이는데 화면에는 잘 안 담기네요. LED 3개 불이 다 켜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세 가지 LED를 섞어서 다양한 색깔을 표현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LED를 연결하는 부분을 보시면은 플러스 5V가 있고요. G, R, B가 있습니다. Green, red, blue죠. 전선을 연결하는 부분이 4개인데요. 5개짜리도 있습니다. 5개짜리는 지금 흰색 버튼을 눌렀는데 영상으로는 흰색으로 보이는데 눈으로 보면 약간 초록색 빛이 도는 흰색입니다.
흰색 같지가 않아요. 연결하는 부분이 5개짜리는 W가 하나가 더 추가되었습니다. 이 W는 화이트죠. 흰색 칩이 추가가 되어서 흰색 빛은 따로 출력이 되도록 한 제품들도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5V GRB가 있는데 간단하게 색을 바꾸는 개념을 설명을 조금 드리면, 자, LED 칩 안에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이 있고요. 각각 칩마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플러스 5V 전원이 이 플러스 부분에 전체 다 연결이 일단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이 칩 앞쪽에 꼽아서 색깔을 조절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마이너스의 양을 조절하는 겁니다. 만약에 LED를 빨간 불로 켜고 싶다 하면 레드 쪽만 마이너스를 통과시키면 빨간색 불이 들어오겠죠. 빨간색과 초록색을 섞고 싶다 하면 레드는 똑같이 들어가고 이 그린 쪽으로 LED의 강도를 조절해서 초록색 불을 킨 후에 빨간색과 초록색을 합해서 색깔을 표현해 내겠죠. 똑같이 흰색을 표현하고 싶다 하면 빨간색도 초록색도 파란색도 동시에 작동을 해서 흰색 W를 만들어내는 방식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LED 칩마다 색깔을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이 전체 칩 색깔은 동일해요. 빨간색이면 전체 LED가 다 빨간색으로 변하고요. 초록색이면 전체 LED가 초록색, 파란색 각각의 색깔로 변경을 하는 겁니다. 이 제품을 구매를 하면 추가로 2개 정도가 같이 옵니다. USB 연결 소켓이 오고요. 그 전선 반대편에는 색깔을 조절할 수 있는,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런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블루투스를 활용을 해가지고 이 리모컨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On, off, 빛의 세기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흰색 4개는 빛을 순차적으로 변경할 수 있는 버튼들이에요. 한 번씩 클릭을 해보면 아실 거예요. 이 부분에 QR코드가 있는데 이 QR코드를 핸드폰으로 찍어보면 해당 어플을 깔 수 있는 게 나옵니다. 블루투스를 활용을 해가지고 미세하게 조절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옵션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라색 반짝임, 청색 고정, 삼색 물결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음악으로 빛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마이크로도 <laughs> 마이크로도 뭐 가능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스케줄도 있네요. 키고 끄는 걸 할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컨트롤러와 LED 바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보시면 삼각형이 있고요. GRB가 있습니다. LED의 바를 보면 삼각형이 5V로 연결이 돼야 되고요. GRB 위치에 맞춰서 그대로 연결을 하면 되고요. 5V로 작동되는 USB를 컴퓨터나 보조 배터리 5V에 연결을 하면 작동을 하는 방식이에요. 자, 그리고 이 제품 역시 필요한 양만큼 잘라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LED 바 중간중간을 보면 자를 수 있는 실선이 보입니다. 이 실선에 맞춰서 LED를 잘라 주시면 필요한 양만큼 사용이 가능하겠죠. 그런데 이렇게 잘라서 사용을 하면 같이 동봉되어 왔던 이 컨트롤러와 USB 케이블을 또 따로 구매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납땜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LED 같은 경우에는 납땜하는 부분이 두 개고요. 크기가 크고 간격이 넓어서 납땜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이 간격도 굉장히 좁고요. 오래 납땜을 하다 보면 이 필름 자체가 쭈그러들어요. 열 때문에. 이런 제품들은 납땜을 하기에는 조금 힘들고요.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손쉽게 LED 바를 연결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이 케이스를 벗겨보면 핀이 4개가 있습니다. LED 바를 밀어 넣고요. 뚜껑을 닫아주시면 자, 케이블이 연결이 된 겁니다. 지금 현재 화살표가 이쪽에 표시되어 있긴 하지만 이 LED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 부분이 5V 플러스 부분입니다. 여기에 맞춰서 컨트롤러를 연결을 하면 되는데 물론 USB가 달린 이 컨트롤러도 추가로 구매를 해야겠죠. 구매 링크는 설명란에 달아 놓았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구매한 LED 컨트롤러 연결을 한 다음에 USB 꼽으면 똑같이 연결이 되어서 작동을 하겠죠. LED 뒷부분 뭐 똑같이 양면 테이프가 달려 있어서 어디에 붙여서 사용하기도 좋겠죠. 꽤 강력합니다. 그리고 나는 윗부분에 하나 붙이고요. 90도로 꺾어서 기역자 모양으로 내려주고 싶다 한데 이 케이블이 꺾이게 되죠. 그럴 때 또 기역자로 연결해주는 이런 제품들도 있고요. 선을 연장해주는 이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 제품들을 활용하면 조금 더 다양하게 복잡하게 구성할 수가 있겠죠.
자, 이 RGB LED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색깔이 아닌 여러 가지 색깔로 변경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일반적인 LED보다는 가격이 조금 더 나가는 그런 제품이죠. 자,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색깔은 변하지만 칩 전체가 같은 색깔로 변경이 됩니다. 그런데 칩 하나하나마다 색깔을 다 따로따로 변경을 해서 조금 더 복잡하게도 사용이 가능한 LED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칩 하나하나마다 색깔을 변경해 줄 수가 있어요. 이 칩은 빨간색, 다음 칩은 파란색으로 칩마다 색깔을 정해 줄 수가 있는 제품이죠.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LED의 칩의 색깔을 다양하게 표현해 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이 제품이 더 이쁘다고 생각이 들긴 한데 가격이 많이 비싼 편이죠. 자, 이 제품 또한 LED 칩 안에 RGB 칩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파란색 LED, 빨간색 LED, 초록색 LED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LED 발광 다이오드 칩마다 색깔을 따로따로 표현해주는 칩이 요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칩이 WS2812라는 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칩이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의 각각의 칩을 컨트롤하면서 색깔을 조절하는 거죠. 그래서 LED 바 전선을 보면 그라운드, DO, DI가 있고요. 5V가 있습니다. 플러스 5V. 5V 플러스는 플러스고요. 그라운드는 마이너스고 DO, DI가 있는데 데이터 아웃, 데이터 in입니다. 데이터의 방향이 이 화살표대로 움직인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했던 WS2812 칩으로 전원을 공급해주는 방식이에요. 그 칩에서 각각의 LED 칩으로 전원을 공급을 해서 컨트롤을 하는 거죠. 지금 연결하는 부분이 4개가 있는데 그라운드는 합쳐서 3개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연결되어 있던 부분을 이렇게 열어보면 5V, DI, 그라운드를 두 개를 묶어서 같이 연결을 해놨어요. 이 전선도 솔직히 필요는 없습니다. 잘라버리시면 되고 이렇게 전선 3개를 연결을 하면 돼요. WS2812 칩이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구매를 하면 리모컨이 오는데 기존 제품보다 훨씬 더 복잡하죠. 한 번씩 눌러보면 대충 알 겁니다. On, off, 밝기 조절하는 부분, 색깔을 가운데로 모으고 펼치고 왼쪽으로 움직이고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다양한 모드가 있습니다. 이건 뭐 타이머도 있네요. 음악에 맞춰서 색깔이 변경되는 옵션도 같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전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핸드폰에서 음악을 틀어야지만 색깔이 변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같이 동봉되어 있는 부분에 마이크가 같이 붙어 있습니다. 외부의 음악을 파악을 해서 색깔을 변경해 줄 수도 있나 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USB 포트랑 컨트롤러도 같이 배송이 되는데 똑같이 QR코드가 있죠. 이 QR코드를 핸드폰으로 찍어보면 어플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어플을 통해서도 다양하게 컨트롤할 수가 있는 거죠. 조금 더 복잡하게 구성이 가능하겠네요. 색깔도 변경이 가능하고 비트 수대로 변경할 수가 있고 커스터마이징, 노래, 뭐 다양한 색깔 이런 거는 한번 해보시면 알 것 같아요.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필요한 양만큼 잘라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필요한 양만큼 잘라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른 다음에 또 사용하려면 추가적으로 자, 이 컨트롤러와 컨트롤러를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가 있어야겠죠. 이 컨트롤러와 이 커넥터를 구매할 수 있는 링크도 같이 남겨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같이 꼽아서 연결하는 부분은 못 본 것 같아요. 직접 납땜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빨간색 선은 5V 플러스에 연결을 하고요. 초록색은 데이터, 흰색은 그라운드에 연결을 하면 되겠죠. 컨트롤러와 커넥터로 연결을 하고요. 전원을 키면 잘 작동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빛의 광원이 잘 보입니다. 뚜렷하게 잘 보이죠. 어디엔가 설치했을 때 광원이 두드러져서 보인다라는 단점이 좀 있는데, 나는 이런 광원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인가요? 처리를 해놔서 광원이 보이지 않도록 해놓은 제품이에요. 자, 작동을 시켜보면 광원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이쁘죠. 하지만 조금 더 비싸집니다. 엄청 비싸져요. 이 기본적인 제품보다 WS2812 칩이 들어간 제품이 훨씬 더 비싸고요. 여기에 광원이 안 보이도록 처리한 제품이 더 비싸죠. 자, 이 제품은 뭐 구매 링크는 남겨드릴게요. 뭐 설치 방법은 비슷비슷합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RGB LED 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이 조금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상 미스터 아재였습니다. 끝!